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요거 새아침 다육에 또 왔는데요. 어, 창 세트 구성 영상에 담으려고 합니다. 아, 지금은 뭐 단풍 들어서 안 이쁜 애들이 없어요. 어, 창 세트 구성이고요. 한 세트 지금 가격이 어, 사만 오천 원? 예, 그렇게 해 놓으셨어요. 다섯, 아, 아, 네 개씩이네. 네 포트씩인데 다 이렇게 묵은 애들입니다. 뭐 애들 정말 좋아요. 애들 제가 보기에도 참 좋습니다. 어, 이런 애들 네 개씩 해가지고 사만 오천 원. 어, 본인 부담금 택배비가 있어요. 어, 일 번부터 한번 보실게요. 어, 자, 요런 아이들인데 일 번 사만 오천 원이죠. 어, 블랙킹이 있고요. 요거는 십일 센티미터 화분 같은데 그냥 좀 작죠. 그래도 아주 돌덩어리처럼 큰 아이입니다. 요거는 호주 핑크고요. 호주 핑크, 또 질리언 금, 질리언 금, 금이래요. 요거 아이 금이래요. 어, 금이 들었네요. 살짝 살짝 들었어요. 예, 예, 도리베베? 제가 이렇게 읽다가요, 글자도 어떤 이름도 틀릴 수도 있어요. 양해 부탁드리면서 아, 자, 찍어 보겠습니다. 이제 영상 보면서 이제 보면은 거리, 글자가 잘 안 보여요. <laughs> 이 번 할게요. 이 번입니다. 이거 이 번에 에, 엘코혼 철화입니다. 엘코혼 철화, 엘코혼. 자, 철화고요. 이거는 슈퍼클론. 자, 플로리디티 하나 있고요. 파블로. 자, 이렇게 네 아이고요. 이 번입니다. 사만 오천 원. 예, 택배비 본인 부담금입니다. 자, 삼 번 보실게요. 어, 삼 번 핑크 다이아. 예, 핑크 다이아 하나도 뭐 삼만 원 팔던 <laughs> 일구삼공 있고요. 어, 레드 마리아 철화입니다. 예, 이뻐요. 레드 마리아 철화, 진리 은금. 자, 이렇게 네 아이고요. 삼 번입니다. 삼 번. 예, 삼 번. 사 번 보실게요. 사 번에 아, 요거는 이제 이름을 잊어버렸는지 어찌 에스피라고 할게요. 그래요. 블랙킹 하나 있고요. 아주 좋아요. 이 아이도 멋있죠. 끝이 이렇게 빼쭉한 아이들은 키우면서 정말 음, <laughs> 요거는 정말 멋있게 커요. 이런 아이들 블랙킹이 있고요. 호주 핑크입니다. 예, 플로리디티. 예, 이렇게 네 아이 사 번입니다. 자, 사 번. 예, 오 번 보실게요.
오 번에 핑크 다이아 하나 있고요. 자, 여기는 파도마. 요거는 이름이 없어요. 에스피 어, 에어뜨리, 희한한 이름도 다 있습니다. 자, 에어드림 <laughs> 에어드림이라는 아이고요. 이렇게 네 아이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 사만 오천 원이고요. 육 번 보실게요. 육 번에 엘콘 철화, 엘콘 철화, 철화가 지금 되고 있는 건가? 에, 자, 이렇고요. 어, 마왕입니다. 예, 마왕. 요거는 그냥 건무지라고 돼 있어요. 어, 건무지라고 돼 있고요. 레드, 어, 레드 마리아 철화네요. 철화. 레드 마리아 철화. 자, 이렇게 생겼어요. 레드 마리아 철화고요. 이렇게 네 아이 육 번입니다. 육 번 사만 오천 원이고요. 칠 번 보실게요. 칠 번에 쉴브르입니다. 요거 쉴브르, 또 젤리, 에, 아이고 안 보여. 젤리 카시오피아, 예, 링고스타 하나 있습니다. 자, 질리언금이고요. 이렇게 네 아이입니다. 칠 번입니다. 예, 사만 오천 원이고요. 팔 번 보실게요. 팔 번에 플로리디티입니다. 예, 아주 물 예쁘게 들었어요. 화이트 에보니. 요거는 에스피. 자, 이렇게 멋져요. 이 아이도 멋있고요. 요거는 에버그린, 에버그린. 예, 자, 이렇게 네 아이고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구 번, 구 번 보실게요. 구 번에 어, 질리언금이고요. 또 마왕 하나 있어요. 이거는 어, 밥그린, 또 링고스타 하나 있고요. 자, 이렇게 네 아이가 구 번입니다. 어, 십 번 보실게요. 십 번에 호수 핑크고요. 여기는 호수 핑크가 하나 있네요. 어, 플로리디티입니다. 예, 플로리디티 우리 연느 하나 있고요. 어, 밥그린입니다. 자, 이렇게 네 아이고요. 십 번입니다. 예. 자, 십일 번 보실게요. 십일 번에 이거는 맑은 마리아 돼요. 맑은 마리아 하나 있고요. 어, 와아이니. 자, 요거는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고요. 엘코혼입니다. 자, 이렇게 네 아이 십일 번이고요. 예, 사만 오천 원. 네, 보내드립니다. 자, 십이 번 보실게요. 십이 번에 어, 나폴레옹. 예, 여인 나폴레옹이라고 하고요. 어, 화이트 에보니입니다. 화이트 에보니. 자, 이거는 뭐요? 뭐 켈리아노 블랙? 켈리아노 블랙이라는 것도 있네요. 희한한 이름이네. 예, 파이어필라 하나 있고요. 여기는 파이어필라. 자, 이렇게 네 개고요. 네 아이 십이 번입니다. 십삼 번 보실게요. 십삼 번에요. 에스피 하나 있고요. 어, 요거는, 어, 쉘브르, 또 레드 마리아 철화가 있고요. 어, 첼로. 자, 이렇게 네 아이 십삼 번이 되겠네요. 십삼 번입니다. 예, 사만 오천 원에. 자, 택배비는 본인 부담금 있습니다. 십사 번 보실게요. 십사 번에 플로리디티고요. 어, 플로리디티입니다. 아주 물도 들고 큼직하고 예뻐요. 아도니스. 자, 크리스마스? 예, 크리스마스. 요 이름 없는 아이. 자, 이렇게 네 아이입니다. 십사 번이고요. 자, 사만 오천 원. 십오 번 보실게요. 십오 번이 링고스타입니다. 또, 이 아이는, 어, 핑크 다이아, 핑크 다이아 있고요. 어, 핑크 에보니. 자, 핑크 에보니. 어, 애기별도 있어? 애기별인가? 내가 잘못 봤나? 애기별? 애기별. 아, 이름 좋다. 애기별. 자, 십오 번입니다. 예, 십오 번. 십육 번 보실게요. 십육 번. 십육 번. 자, 와인이 하나 있고요. 슈퍼클론입니다. 와인은 슈퍼클론. 다크. 다크 크리스마스. 크리스본이네요. 크리스본이. 자, 이렇게 네 아이고요. 십육 번입니다. 예, 십육 번. 십칠 번 보실게요. 십칠 번에 자, 십칠 번에 요거는 무슨, 아, 이쁜데 이름을 없어요. 자, 요거는 요거 엘콘 같아 진짜. <laughs> 엘콘처럼입니다. 요거 요거는 멜로디, 멜로다, 멜로다라 그랬나? 이거 보이시죠? 아, 요 이쁜 거 하나 있네. 뮤직팜, 뮤직팜. 자, 아주 예뻐요. 예. 뮤직팜. 예. 예, 흑장미 이 두짜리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십칠 번입니다. 예. 자, 사만 오천 원이고요. 십팔 번 보실게요. 십팔 번에 요거는 이거 뭡니까? 나이, 나이팅게일. 자, 이렇게 하고 요거는 블랙퀸 밥그린 하나 있고요. 플로리디티입니다. 자, 네 아이고요. 십팔 번입니다. 자, 십팔 번에도 이렇게 여러 아이고요. 어, 사만 오천 원 본인 부담금 택배비가 나옵니다. 사천 원일 거예요. 자, 오늘 그러면 준비한 내용은 십팔 번까지입니다. 아주 저렴하고 이렇게 짱짱하고 애들이 그래요. 이거 보시면 뭐, 어, 따글따글 막 이래 키운 애들이라서, 어, 받아보시면 마음에 드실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새아침의 다육에 또 영상 담으려고 하는데요. 어, 좀 일찍 이렇게, 어, 아, 이거, 이거 일찍이라고.